이제 준비물을 하나씩 설명해 드릴 건데 제일 중요한 복장에 관한 부분이에요. 이 준비물이 없으면 아예 입실이 안 되니 꼭 챙겨가셔야 하는데, 저는 시험을 보고 와서 영상을 찍는 거라서 옷이 좀 꾸깃한데 시험 보러 가실 때는 꼭 다림질을 하셔서 구겨지지 않은 옷으로 가져가셔야 되고, 위생모랑 앞치마도 꼭 가져가셔서 입실하기 전에 착용 준비해 주시고, 머리 기신 분들은 머리망 준비하셔서 깨끗하게 넣어서 복장 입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위생모가 커서 떨어질 수가 있으니 꼭 머리핀 한 저는 네 개 정도 준비해서 옆에 뒤에 두 개씩 꽂아주는 걸 추천드려요. 그렇게 꽂아주셔야 작업하면서 불편함 없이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필요한 품목들을 좀 파트별로 나눠서 지퍼백에 담아갔거든요. 먼저 비중 계산할 때 사용할 계산기랑 유산지 재단할 때 쓸 칼, 가위. 이제 시험관님들께서 시험지에 적어야 될 품목들을 얘기를 해주시거든요. 계량은 어디다 해라, 이건 뭐 어떻게 해라. 그럴 때 이제 사용할 필기구. 저는 모나미 볼펜 들고 갔고, 네임펜은 저희 파이류 같은 거는 냉장 휴지를 시켜야 되잖아요. 그때 비닐에 제 번호 써두면은 헷갈리지 않을 것 같아서 하나 챙겨갔고, 이 집게핀은 짤주머니에 반죽 담고 이제 다음 반죽 담을 때 앞에 비닐 접어서 저 집게로 찝어주면은 반죽 흐르지 않고 편하게 담을 수 있어서 저거는 꼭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행주. 행주는 꼭 들고 가셔야 되고, 저는 개수는 네 개 정도는 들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면 시폰 케이크 할 때 식혀야 되기 때문에 네 개는 꼭 필수고, 더러워질 수 있으니까 한 다섯 개 정도 들고 가고, 저는 빨아 쓰는 키친타올을 두 장을 추가로 들고 갔어요. 다 쓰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여분이 많으니까 더러워질 때 바로바로 버리면서 깨끗한 수건만 쓸 수 있으니까 위생 점수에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꼭 네 장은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은 위생 비닐을 하나 그냥 추가로 챙겼는데 혹시 뭐 급하게 휴지를 시키거나 뭔가 반죽을 잠깐 보관해야 되는 일이 있을 때 김장 비닐을 자를 시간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그때 빠르게 쓸 수 있게 그냥 두 장 정도 가져갔고, 이거는 이제 비닐 짤주머니인데 반죽을 담을 때 사용하잖아요. 시험장에서는 천 짤주머니를 제공을 해주는데 설거지 할 시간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저는 그냥 제 거 쓰고 버릴 수 있게 그래서 이렇게 십팔 인치로 큰 걸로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시험을 다쿠아즈로 봤거든요. 그래서 반죽 짤 때 요거 하나 쓰고 안에 샌드크림 짤 때도 요거 하나 추가로 써서 천 짤주머니는 사용하지 않고 요것만 써서 빠르게 작업을 할 수가 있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장 비닐. 이거는 다이소에 파는 김장 비닐 사이즈 소자거든요. 요거를 두 장 정도 챙겨갔고, 그리고 추가로 스카치 테이프랑 검은색 봉투를 하나 챙기셔서 쓰레기 봉투를 사용할 수 있게 옆에 붙여주시면 좋아요. 쓰레기통까지 거리가 생각보다 멀거든요. 자리가 저 앞쪽에 있으면. 그래서 옆에다가 붙여놓고 더러운 것들 빠르게 닦아서 버리고 시험관님들한테 티 안 나게 깨끗하게 위생점수 받을 수 있게 꼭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. 이제 도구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, 먼저 슈 만들거나 롤케이크 만드실 때 유산지, 달라붙었을 때 뿌려주는 분무기, 이거는 시험장이 없으니까 꼭 챙겨가셔야 되고, 오븐 꺼낼 때 쓰는 오븐 장갑, 저는 다이소에서 목장갑 하나 사서 두 개씩 껴서 들고 갔어요. 무조건 오븐에 가실 때는 이 장갑을 끼시고 오븐 사용을 해주셔야 안전 점수 그런 거 감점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꼭 챙겨가시고, 만약에 없으면은 시험장에서 빌려준다고도 하는 것 같던데 이거는 수험생분들이 다 챙겨오셔서 실제로 빌려주는지에 대한 걸 제가 못 봐서 이거는 꼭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크래퍼.
Scraper가 시험장에 있기는 있었어요. 이 플라스틱으로 있었는데 저는 파이류 만들 때 유지 피복할 때는 이런 쇠 scraper가 좋아서 요 쇠를 두 개 가져갔어요. 요것도 하나 추가로 가져가시면 설거지 안 해도 그냥 바로바로 꺼내서 쓸 수 있으니까 전 좀 넉넉하게 들고 갔어요. 이거 두 개는 테프론 시트지와 분당체인데 이거는 시험장이 없으니까 들고 가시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아요. 저는 학원에서 유산지 안 깔고 테프론 시트 깔고 다쿠아즈를 구웠거든요. 그래서 이거 그냥 집에서 또 쓰면 되니까 두 장 사서 갔고, 분당체는 시험장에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준비를 해갔고, 실제로 시험장에서 보니까 수험생분들 이걸 안 갖고 와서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. 근데 이거 없으면은 저희 밀가루 채칠 때 쓰는 그 체망으로 하셔야 되는데 그 체망이 많이 곱지가 않아요. 되게 구멍이 커서 슈가 파우더를 뿌릴 때 조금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거 싸고 크기도 작으니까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이 세 가지는 파이 제품 만들 때 보통 사용을 하죠. 파이 롤러는 없어도 되는데 저는 사과파이 만들 때 빠르게 반죽을 자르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, 이거는 필수 준비물은 아니에요. 안 가져가셔도 그냥 커터칼이나 이런 걸로 하실 수 있고, 포크는 꼭 필수템! 플라스틱 포크 챙겨가시면 shortbread 무늬 낼 때 사용할 수도 있고 파이류 바닥에 구멍 뚫어줄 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챙겨가시고, 붓은 shortbread 사과파이에 계란물 발라줄 때 사용을 하잖아요. 제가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이 다이소 팩붓 이게 바르기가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이소에서 하나 사갔는데 저는 사용은 안 했거든요. 근데 요거 요런 붓이나 아니면 학원에서 쓰는 그런 살짝 페인트 붓 같은 그런 것도 들고 가셔도 괜찮아요. 이거는 온도계예요. 반죽 온도 잴 때 필요한 건데 시험장에 감독관님들이 가지고 있는 걸로 재서 평가를 받아도 되지만 저는 제가 먼저 확인을 하고 시험관님을 부르고 싶어서 이렇게 따로 준비를 해갔어요. 그리고 주걱이랑 면보, 비커를 가져갔어요. 면보는 롤케이크 말 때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 유산지로 배우신 분들은 굳이 안 챙겨가셔도 되는 품목이에요. 근데 저는 면보로 배웠기 때문에 챙겨갔고, 고무주걱은 두 개 가져갔어요.
이게 시험장에 제공이 된다고 제가 본 것 같았는데 제 자리에는 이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시험 보러 간 학원의 다른 분은 이게 하나 있었다고 했는데 제 자리에는 아예 없어서 이거는 그래도 한 개 정도는 꼭 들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넉넉하게 사용을 하고 싶으시면 두 개는 꼭 필수. 그리고 나무 주걱. 뭐 뜨거운 물에 뭐 가열할 때 사용을 하거나 빠르게 가루를 섞어줄 때 사용을 하면 돼서 이것도 챙겨갔어요. 비커는 시험장에 있어요. 그래서 안 챙겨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반죽 짤주머니 담을 때 사용하거나 물 계량할 때 쓰면은 편하니까 거기 있으니까는 그냥 이거, 거기 있는 걸로 사용하시고 굳이 안 사셔도 돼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챙겨가라고 하셨던 바구니랑 우동그릇, 종이컵이에요. 이거는 재료 계량할 때 사용을 하는데 계량대에서 좀 멀리 앉으신 분들은 바구니 꼭 챙겨가셔서 많은 품목들을 한 번에 계량할 수 있게 가져가시면 좋고, 그냥 이거 하나 있으면은 뭐 물건 이것저것 담아두기에도 되게 편하고 설거지하러 갈 때도 막 한 번에 담아서 갈 수 있으니까 좋더라고요. 이거는 다이소 우동그릇인데 요것도 한 두 개 정도 가져가시면 밀가루랑 설탕 담아오기 너무 좋고, 이거는 뭐 작은 재료들, 베이킹 파우더, 뭐 코코아 파우더 이런 것들. 그래서 여기에 라벨지를 적어서 이름을 적어가도 된다고는 하는데 저는 그냥 귀찮아서 이렇게만 들고 갔어요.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스텐 볼 작은 거 중간 사이즈 두 개 정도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추가로 들고 가서 사용을 했는데 시험장에 스텐 볼이 크기별로 하나씩 총 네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그거는 이미 한 반은 계량하는데 지금 사용을 했고, 이제 저희 뭐 계란 휘핑하거나 뭔가 분리를 하거나 이럴 때 그릇이 좀 많이 필요하잖아요. 그때 제가 가지고 간 스텐 볼을 사용하니까 좀 편하더라고요. 아마 그게 없었으면 저는 조금 어 이거 어떡하지 하고 좀 헤맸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짐이 여유가 되시면 챙겨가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